여러분 hi! 안녕하세요. 바리바리 충바리입니다. 자, 곡궁 연운 장갑 먹었고, 어이? 여기서 리븐이 나와주네? 그러면 급하게 그라가스 사주고, 오늘은 빛도자 리븐 덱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니코까지 나왔으니까 이거 리븐 빈집털이 한번 시원하게 가능할 것 같은데, 요즘에 빛도자 리븐이 이번 시즌 오면서 조금 빈집이 좀 많거든요. 빈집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그라가스가 1성이라 갖고 조금 덱 파워가 조금 앞에 탱라인이 약하다 보니까 초반에 그렇게 세게 나갈 것 같지는 못할 것 같아가지고 일단 렙업 쳐서 조금이라도 살살 맞는 것을 목표로, 아, 곡궁이라도 넣어주자. 급하게 일단은 한 마리만 더 잡자 제발. 아이 좋다. 나이스. 두 마리 잡았으면 잘 잡았어. 이거 연운 먹어가지고 카르마 빌드업도 살짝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리븐템이 곡궁 하나밖에 없어갖고 요거 왼쪽으로 조금 몰아가지고 배치를 요런 식으로 해서 요거 카르마 가지고 한 마리라도 더 잡아주면은 카르마는 그냥 1인분 하는 거지. 카르마한테 블루 넣어가지고 저 카르마 저 카직스한테 짬통 처리를 하면 될 것 같고, 자, 요렇게 조금씩이라도 한 마리씩 잡아주면은, 오, 이거는 2인분 하는 것 같은데 카직스가? 아닌가? 와, 이렐리아 이거 진짜 너무 사기인 것 같다. 와, 혼자서 저거를 다 버티냐? 자, 요렇게 4레벨 찍어서 빠르게 조금이라도 살살 맞아야 조금 지더라도 후반을 도모할 수 있으니까. 아, 여기서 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칼 남나? 아이고 좋다. 아, 칼. 와, 다행이다. 여기서 리븐템을 하나는 먹어왔어야 됐거든요.
정의의 빛.
소라카 나왔으니까 사빛도자까지 넣어주고, 그라가스 앞라인이 너무 약해가지고 그라가스 두 마리 넣으면 좀 땡땡하겠지. 그렇지. 카르마, 아니 카직스가 저게 진짜 달달하다. 암살이 저게 한 마리 남은 고립 데미지가 워낙 세기 때문에 초반에 두 마리 끊었으면 저건 카직스 2인분은 했다고 보는 거지. 이겼다. 자, 여기서는 뭐가 나올지.
갑바. 어우, 음전자 좋다. 지금 33원 있으니까 이자 안 깨지는 거니까 요거 야스오 써주면서 바로 피바라기 나오니까 피바라기 만들어갖고 리븐한테 요거는 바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난 암흑이 되었다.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일단 배치 먼저 해주고 리븐한테 피바라기 투입. 자, 괴생이 조금 약해지긴 했는데 여기 지금 괴생 좀 발차기가 조금 매섭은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괴생님 왜 오는데? 내 약 올릴라고. 오지마라, 저리가. 자, 초밥집 도착했고 지금 칼 곡궁이 지금 리븐템이 있으니까, 아니지 피바라 음전자 먹으면 리븐이 2코어 나오네. 오케이, 음전자까지 먹었으면 리븐템 다 나왔다. 피바 루난 나왔으니까 그러면 리븐은 그냥 과감하게 니코 써가지고 여기서 조금 센 타이밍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반항하며 애써도 빛의 심판을 피할 순 없어.
지금 4빛 2군단으로 운영하고 있는데 이 정도면 약하지 않아. 리븐이 루난이 나오고가 또 차이가 엄청 크기 때문에 아이번도 나왔고 요 정도면 이제 충분히 연승이 가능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가봅시다. 좋아, 저거 카직스가 한 마리만 끊어주면 되고. 아, 잠깐만, 끊어줘야지. 오케이. 야, 와, 리븐 루난딜이 엄청 센데? 이건 뚫었다. 좋아. 여기서 이제 연승각을 한번 봐야 돼. 니코를 썼으니까 여기서 연승각 무조건 봐야 돼. 오, 루난의 폭풍 나왔네. 인피보다는 루난을 하나 더 넣는 게 리븐한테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사라져라, 어둠.
2루난 1피바 아니면 2피바 1루난, 요 정도가 리븐한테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난 암흑이 되었다.
자, 여기도 이기고 2연승. 딱 여기서 아까 리븐한테 과감하게 니코 쓰고 센 타이밍 잘 잡은 것 같은데
혼돈이 널
니달리 좋고.
이게 이룬한 리븐이다. 완전 아까랑 다른 캐릭이 됐지. 리븐템은 어차피 다 나왔으니까 이제 방템을 조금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벨트 먹어서 방템을 조금 준비하고, 리븐이 2성이고 풀템이라서 그냥 렙업 쭉 째면 될 것 같은데? 4연승. 야, 카직스 2성이 이제 붙네. 별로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1성보단 2성이 낫지. 5연승. 리븐 딜 달달하고. 지금 거의 꼴찌에서 지금 2등까지 올라왔죠? 아까 센 타이밍을 너무 잘 잡았다 이거는. 아, 지팡이도 놓치고. 지팡이 먹었으면 카르마템 하나 더 주는 긴데 조금 아쉽네. 그럼 이제 뭐 먹어야 되지? 칼은 뭐 그래 오케이. 그럼 벨트라도 먹어볼까? 아, 아니다. 음전자 먹을게요. 퇴.
정의의 빛으로.
<clears throat> 여기서 그냥 렙업만 계속 8레벨까지 그냥 렙업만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야, 이게 이룬한 리븐. 리븐 너무 좋다. 리븐 지금 5마리 모았고, 지금 레벨업 하는 동안은 그냥 리븐이랑은 자만추를 추구하고 있는 중이고, 일단 리븐 넣어주고, 아, 템 안 나왔네. 어우, 리븐 좋고, 미포 팔고 바로. 아, 리븐은 템 안 나와도 좋아.
반항하면 심판을 피할
개이득이지, 리븐이 나왔으면. 아, 또 리븐 나왔다.
여명이 머지않아.
이거 진짜 빈집털이 진짜 잘한 것 같은데. 이거 세트 넣어가지고 이 싸움꾼이라도 넣어주자. 보자, 지금 템 나온 게 요거 덧발톱 하나 넣어가지고, 리븐이 시시기에 좀 약하니까 덧발톱 하나 넣어주고, 방템 하나는 세트한테 일단 짬처리. 여기 녹턴덱 가나? 망령 녹턴덱인 것 같네. 아, 저 카르마 뭐야. 내 카르마 저기 다 있누.
자, 이깁니다. 딩거 사주고. 와, 이거 좀 단단한 것 같은데. 리븐이 해주나? 아잉. 지성. 자, 5-4 초밥집 진입했고, 아, 6빛을 지금 못 만들어갖고 저 가렌을 먹으면 좋겠는데 1등이라 갖고 이거 먹을 수 있을까? 제발 형님들. 어이쿠, 그래. 아이고 좋다. 아, 감사합니다 가렌. 6빛 감사합니다. 아이번도 잘 나와주네. 잠깐만, 그러면 일단 6빛을 넣어주고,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야스오는 버리고 방템을 가렌한테 넣어주고,
길들여지지 않은 것들은 두려움이 없는 법이야.
카르마 나왔다. 카르마 나왔으니까 요 짬통은 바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는 카르마 주고. 잠깐만, 여기 아크샨 이성 뭐야? 선 넘네. 와, 아크샨 템도 잘 나왔다. 주겁이 좀 없어서 아쉽긴 하겠는데 저거 찬란한 종손도 좋지. 아, 다 녹았어? 내 거 다 어디 갔냐? 아, 너무하다. 어? 아이번 이성? 아이번이 6개? 아까 벤시를 안 넣어줬는데 리븐은 CC기에 약하니까 벤시가 있으면 좋지. 입고 없고 차이가 좀 큽니다, 생각보다. 니달리 붙어주고 리븐 한 마리만 더. 잠깐만, 아이번. 빨리 reroll 돌려보자. 오!
반항하며 애써봤자.
리븐 삼성 빨리 붙었다. 이 정도면은. 지금 아직 1등이니까 체력 아직 재난지원금도 안 받았거든요. 와, 여기 용발 3개 뭐야? 여기도 아크샨이네? 아이번이 데이지가 저게 타겟이 되면은 장거리까지 되네? 호호, 처음 알았다.
좋아, 황금빛 리븐 완성했고, 리븐 삼성이 완성됐기 때문에 아마 순방은 무난하게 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가엔, 재생술사, 모렐로 요렇게 템이 나왔으니까, 잠깐만, 이 딩고도 있고, 잠깐만, 이거 사재생까지 가능하잖아. 이거 6빛의 사재생. 좋아. 이거 아이번 삼성각을 보자. 카르마 나왔고, 카르마 팔자. 카르마 팔고 가렌도 템을 좀 바꿔주고, 일단은 가렌한테 가골 갑옷 넣어주고, 그리고 재생술사 가렌한테 넣어주고, 이러면 사재생에 6빛이잖아. 그리고 일단 이렇게. 와, 여기 망령녹턴 삼성이네. 여기랑 붙으면 어떻게 될까? 한번 붙어보자. 데이지! 아이쿠. 와, 볼베도 있다. 리븐 아직 풀템이거든. 리븐, 나이스! 영혼의 맞다. 아싸! 이거지! 아으야. 카르마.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Rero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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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roll. 오, 잠깐만, 아이번 하나만 더. 볼베는 못 쓸 것 같은데.
1, 2, 3, come on!
Oh my god. 아이번 삼성 떴다. 잠깐만, 일단은 블루 아이번 주고 가엔까지 넣어주겠습니다. 모렐로는 가렌한테. 야, 데이지, 데이지, 와. 데이지 딜봐, 와. 리븐도 지금 센데, 리븐도 지금 엄청 센데 데이지까지 있으니까. 들어가이소!
무슨 일이 있어? 평화가 최우.
와, 딩거 페어. 여기 아까 아크샨 이성인데 이제 할만하거든요. 데이지가 있어갖고 슈퍼 데이지. 아, 뒤에 다 죽어도 돼, 괜찮아. 데이지 꽝! 우와! <laughs> 딜 4000 한 방에 넣던데. 요거 한 방으로 지금 두 마리를. 자, 마지막 1대1. 마지막은 아니겠다. 데이지.
와, 지금 리븐이랑 아이번 너무 세다. 데이지 한방 잡았다 요놈. 아따. 어? 나가셨네. 이거 랭인데 너무하네. 자, 여기까지 6빛도자 빈집 한번 시원하게 털어봤고요. 빛도자가 빈집이 많네요. 자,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기.